반갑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laughs> 목이 안 좋습니다. 그래도 많이 마음을 너그럽게 여기시고 말씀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할까요? 로뎀에서 하나님을 만납시다. 로뎀에서 하나님을 만납시다. 네. 한 청년의 이야기를 하며 설교를 시작하려 합니다. 어떤 한 청년이 있습니다. 한 청년은 교회의 다양한 사역에 열심으로 참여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참 교회에 자주 또 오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배팀에서 찬양도 했고요. 리더로 헌신하기도 했고요. 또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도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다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걸 하는 것이 너무나 즐거웠고 너무나 보람되었고 너무나 기뻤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것이 나를 지쳐가게 만든다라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 청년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열심을 다해서 그렇게 사역을 할 때 점점 그 사역의 양이 요구가 더 많아졌다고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열심히 하는 그 행위에 또 초점이 맞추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고립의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사역에서 오는 피로, 스트레스가 극에 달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탈진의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부담감이 커지면 커질수록 사역에서 기쁨보다는 불안함이 더 많이 생겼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 교회에 나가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는 사실 이러한 일이 어느 교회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열심히 사역을 하면 할수록 영적인 탈진이 찾아오는 것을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엘리야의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부르심을 따라 살아갔던 그 살아가다가 영적인 탈진에 경험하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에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보고 우리의 탈진의 자리에 혹시나 탈진의 자리에 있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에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러합니다. 1절 한번 같이 볼까요? 네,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아멘. 이렇게 말하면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간략하게 본문의 앞 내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에는 비가 3년 동안이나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비가 3년 동안 오지 않았다 보니 강도 말랐고 마실 물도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18장 열왕기상 18장 18절에 보면 이 당시 왕이었던 아합과 아합의 집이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또 우상인 바알을 따랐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450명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에 모읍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는 각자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며 제단에 올려둔 제물의 불을 응답하는 그 신이 참신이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인 너희는 그 신을 믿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칼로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고 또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면서 제단에 불을 내려고 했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이제 저녁이 되었고 엘리야가 제단을 쌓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웠고 그리고 도랑에 물을 증발시킬 정도의 불이 붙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엘리야가 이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몇 명이죠? 850명을 다 죽였고 3년 동안이나 내리지 않던 그 비가 내리게 되는 장면으로 열왕기상 18장은 끝이 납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읽은 19장의 말씀처럼 아합이 자신의 왕비였던 이세벨에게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세벨의 반응을 보면 우리가 어떠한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본문 2절도 한번 같이 볼까요? 네, 본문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세벨이 들이 내게 벌을 위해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이세벨이 엘리야를 반드시 죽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할까요? 엘리야가 그 말을 듣고 너 따위가 뭘 나를 죽일 수 있겠냐라고 담대하게 웃었을까요? 아니죠. 자기 생명을 위해서 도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지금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갈멜산 전투에서도 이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왕도 아니고 왕비의 한마디에 겁을 먹고 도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되느냐? 위대한 선지자였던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한낱 인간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인물들을 바라보면서 참 많은 오류를 범하는 것 같습니다. 그 오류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기 때문에 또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행보는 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들의 인간 자체의 모습에는 우리가 집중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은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한계를 바라보고 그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볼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그 인물들을 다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우리를 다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경험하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는 표준적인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엘리야의 모습에서 비추어야 할 우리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 모습은 바로 잘못된 열망에 가득 차 있는 모습입니다. 엘리야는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갈멜산에서 보여준 기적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백성들 그리고 왕까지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것이다 라는 기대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회개하기는커녕 자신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감당하면 내 공동체가 변화될 것이다. 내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살아가면 내 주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떠한가요? 나는 분명히 열심히 사역한 것인데 내가 열심을 쏟은 만큼 변화되지 않거나 더 나아가서 오해를 부르거나 비난을 당하기도 하는 모습. 그러면서 기대했던 것보다 그런 기대했던 것들이 다 깨어지면서 그 모습에서 실망하게 되고 결국에는 탈진까지 하게 되는 경험 우리에게 있지 않으신가요? 거기에 우리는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엘리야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4절도 한번 같이 볼까요? 본문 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아멘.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엘리야는 지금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면서 나도 내 조상, 모세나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사람이구나 라고 마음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자기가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행할 사람이라는 마음이 가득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지금 모습만 본다면 당연히 그럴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도망하는 초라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나는 초라하고 연약한 인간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한 곳이 바로 여기 로뎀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자기의 이상과 현실이 다를 때, 그 현실의 모습이 다를 때에 탈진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모습이 아니었던 것이죠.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어그러졌고, 내가 소원했던 것들이 무너졌고, 그 무너지는 것을 마주했을 때에 나 자신에 대한 높은 기대가 완전히 무너졌을 때에 아무것도 하기 싫고 다 포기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는 우리에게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엘리야의 모습에서 엘리야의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지를 우리 본문 열왕기상 19장 5절에서 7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19장 5절에서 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을 깊게 묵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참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탈진해 있는 엘리야에게 어떻게 하고 계시죠? 네, 음식을 주시고 하시지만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으십니다. 너 여기서 지금 뭘 하고 있냐? 이스라엘 선지자가 왜 여기 왔냐? 라고 책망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런 말씀이 없으시고 오늘 말씀의 뒷부분을 보면 이제 엘리야가 호렙에 도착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왜 네가 여기 왔느냐라고 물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로뎀에서 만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한마디의 책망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시느냐? 5절에 보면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7절에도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네, 여러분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밥도 안 먹고 뭐 씻기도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그냥 누워만 있는 그러한 경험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부모님이나 친구가 와서 어깨도 주물러주고 등도 만져주면서 조금이라도 먹어야 하지 않겠냐라고 토닥여주는 그 모습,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로뎀에서 만난 하나님이 너무나 좋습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인 줄 알았는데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발견했을 때, 내가 했던 모든 계획과 열심이 다 무너져 내렸을 때에 이제 교회도 싫고 하나님도 싫고 공동체도 다 싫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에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어루만지시는 하나님. 저는 이 모습에서 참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또 숯불의 떡과 구운 떡과 한 병의 물을 가지고 와서 엘리야에게 억지로 먹이시는 것이 아니라 곁에 조용히 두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절망과 탈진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 어떤 책망도 하지 않으시고 탓하지 않으시고 품으시고 기다려주시고 먹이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내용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것은 우리의 영적 탈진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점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탈진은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영적인 탈진은 괴리에서부터 오게 됩니다. 그러면 왜 괴리가 생기는 걸까? 우리의 삶과 신앙의 괴리, 우리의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왜 생겼느냐? 그것은 우리의 삶을 증명하려 하는 그러한 잘못된 열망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와 내 자신을 비교해서 증명해 내려고 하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희생들을 감당하면서 우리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니까 나는 인간인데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것을 끌어당기다 보니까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인간된 우리의 모습, 하나님 앞에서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다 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기대, 잘못된 기대, 강박이 우리로 하여금 엄청난 탈진을 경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목회자인 저에게도 참 깊은 메시지를 던질 뿐만 아니라 현재 영적인 침체를 경험하고 있는 누군가에게도 그 누군가가 회복하는 데 있어서도 너무나 중요한 통찰을 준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인간인 우리 자신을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하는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실 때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지 않으시면 사실 우리는 못하는 것이죠. 교회를 다니다 보면 그런 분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너무나 열심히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말이죠. 분명 사역이 영적인 도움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도 사실 저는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더 오랫동안 지속하다 보면 주님 앞에 있는 내가 실제 내 모습이 아닐 때가 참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청년의 시기를 그렇게 오래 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사역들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공동체 안에서 함께 열심히 사역하던 지체들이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떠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괴리된 자기 자신, 사실 은혜 없으면 살 수 없는 나인데도 교회 안에서 포장되고 상황적 사명에 의해서 포장된 나 자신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조금만 삶의 문제가 닥쳐와도 그게 엄청나게 커 보이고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평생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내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인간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도 고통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내가 이루지 못한 나의 자아상의 문제일 수도 있겠죠. 초라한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삶을 살다가 정작 자신이 너무나 초라해졌고 삶의 엄청난 장벽 앞에서 한없이 작아진 나 자신을 발견했을 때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거죠. 이것이 연약한 우리의 인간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왔는가, 나 자신을 증명하고 누군가와 비교하고 더 대단한 가치를 외치면서 살아왔고, 그 살아오면서 정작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나의 한계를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온 것은 아닌가 라는 그러한 깊은 통찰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탈진의 자리에서 이러한 깊은 통찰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로뎀의 이야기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시며 위로하시는가를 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로뎀에서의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누구야, 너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죠. 이 말씀 또한 너무나 감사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무너진 사람에게는 어루만져 주시고 음식을 주시며 기다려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 걸까요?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내적인 괴리, 내적인 모순으로 말미암는 무너짐을 잠잠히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죠. 요즘 교회가 서로가 서로에게 참 하나님도 안 갖는 그러한 시선을 가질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그 엘리야를 보면서 잠잠히 기다려 주시는데 무너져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쉽게 판단하고 평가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어루만지시고 또 공급하시고 육체적인 부분까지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무너진 자들에게 어떠한 위로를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로뎀의 메시지는 우리는 우리의 종착지가 로뎀이 아니다라는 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오해할 수 있습니다. 로뎀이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공간이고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공급해 주셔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곳이다라고 말이죠. 이 말도 맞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 나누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로뎀에서 우리에게 우리의 회복을 기다려주시고 궁극적으로는 호렙으로 불러주십니다. 여기 호렙은요, 엘리야가 꿈꿨던 바로 그 자리, 엘리야가 열망했던 자신의 조상들과 같은 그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어떤 길인지를 깨닫는 자리가 바로 이 호렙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 오늘 말씀을 듣고 나면 로뎀에서 만난 하나님, 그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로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회복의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호렙으로 나아가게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엔 이 호렙에서 만난 하나님을 말씀으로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고 우리의 한계를 회복한 후에 우리가 나아가야 할 더 차원 높은 곳으로 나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라마 청년부는 올 한 해 부르심이라는 단어에 집중하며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역할로 부르심을 받았는지 또 그의 인생은 어떠한 것인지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물론 여기 계시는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은 저는 예방주사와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탈진이 올 수밖에 없음을 미리 알고 대비하기를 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엘리야라는 위대한 사역자의 탈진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았습니다. 그는 잘못된 열망과 자기 자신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던 모습 가운데에서 자기를 증명하려 했지만 엄청난 괴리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 완전히 무너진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로뎀이었죠. 거기서 완전한 영적 무기력에 빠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자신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은 삶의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에게 어떠한 평가도 어떠한 판단도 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그를 잠잠히 기다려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공급해 주심으로 기다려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진짜 회복되어서 살아야 할 참다운 신앙의 저 높은 곳을 향해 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회복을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내가 쓰러지고 무너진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나오지 않습니다. 로뎀에서 만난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와 함께 하셔서 다시 세워주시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발버둥 칠 힘조차 없어서 그냥 거기에 쓰러져 있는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회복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천의 청년 여러분, 또한 이 자리에 계신 예배자 여러분, 얼마 되지 않는 신앙생활 가운데서 제가 깨달은 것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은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루하루 우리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청천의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